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여러분 여기 화분이 많이 바뀌었죠? 이 안에 있던 화분은 이제 밖으로 뺐습니다. 밖으로, 밖으로 빼고 이제 응달에 있고 또 햇빛을 많이 못 보던 이런 아이들이 이제 햇빛 적응을 하기 위해서 여기 창가 쪽으로 나왔습니다. 아이들, 아, 오늘 그 댓글에 보니까요, 구독자님께서 어, 햇빛이 좋아서 밖으로 빼긴 해야 될 텐데 드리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셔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매니아분들은 이제 다육이를 어, 지금 이제 노숙을 시작하신 분도 계십니다. 뭐 영하 이 도, 사 도에도 밤에 그냥 걸이대 둔다는 분도 계시는데, 아, 이제 안전하지 않죠. 그래서 저는 그냥 아침에 일어나는 대로, 어, 시간 되, 되는 대로 이렇게, 어, 시간 정하지 않고요. 어, 아이들 밖으로 빼는 아이들은 작년에 어, 굉장히 조직이 강한 아이들 있죠. 이런 아이들. 오늘, 이번에는 오늘은 안 나갔거든요. 요 레드 환타지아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아이들, 달궈진 아이들 위주로 내놓고요. 이제 오늘 처음으로 여기 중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실외기 있는 문을 처음 열고 여기에 이제, 어, 새벽에도 영하 이 도라고 하더라도 크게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 이제 문풍지 이렇게 제가 메꿔놨던 것도 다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낮에 온도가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에 여덟 시쯤에 저는 그냥 드립니다. 저녁에 여덟 시에 드려서 아이들 끝까지 그냥 영하 날씨에 또 새벽에 떨어지면, 어, 그 아이들 그 푸성기나 또는, 어, 외기 온도에 적응하지 않았던 아이들은 굉장히, 어, 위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드립니다. 아, 그렇게 하고, 예, 오, 요즘에 이제 분갈이를 많이 하시죠. 그래서 이제 이런 아이들, 특히 이제 머니메이커 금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가을에 이제 분갈이를 했더니 안에서 이 아이는 여기 밀림인지 압니다. <laughs> 그래서 온도가 따뜻해서 그런지 밀림처럼 정글처럼 이렇게 자, 자랍니다, 아이가. 그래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저가 어제 이제 분갈이를 좀 했거든요, 아이들. 그래서 분갈이를 할 때 보니까 확실히 일 년, 이 년 정도 된 아이들은, 어, 밑에 이제 뿌리가 노쇠해서 이제 검게 변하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확실히 화분 크기가 이렇게 긴 아이들이 있죠. 이렇게 긴 아이들은 뿌리 내림도 굉장히, 어, 직근으로 쭉, 어, 굵은 뿌리가 밑으로 쑥, 어, 밑으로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어, 뿌리도 굉장히 건강했어요. 그래서 확실히 화분 크기가, 어, 길거나 넓거나 이러면 아무래도 그 용토 자체에 아이들이 뿌리 내릴 수 있는 게 굉장히 좋아서, 어, 아이들이, 어, 분갈이 할 때 굉장히 좋았습니다. 흙이 그 냄, 그 흙냄새라든지 아이들 뿌리 냄새가 굉장히 좋으면 건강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어, 그런 아이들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분갈이를 한 이후에는 아, 아이들 보통, 어, 뿌리 내리는 게 한 십이월 정도, 봄에 이렇게 햇살이 좋을 때는 안에서도 금방 내릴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이월 후에 첫물을 주고 아이들 옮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사실은, 어, 이렇게 햇빛이 강한 곳에 어제, 어제 분갈이 했었던 그제죠. 벌써 이, 이틀 전이네요. 요 춘명하고 샹그릴라는 아, 한쪽으로 좀 옮겨 놓으려고 합니다. 분갈이한 아이들은 움직이지 않고 한 십오, 십 일이나 십오 일 정도 그 이상도 옮-, 옮기지 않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 뿌리를 좀 깊숙이 내릴 수 있도록 여기 역할을 도와주는 게 또 그 이후에 갈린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첫물을 주고 이제 아이들 반응을 하거나 그러면 이제 또 이 차로 물을 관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보니까 분갈이를 한 아이들 한번 가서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청소차가 또 오네요. 이렇게 꼭 영상 담으면. 예, 이 아이는 이제 직근이 깊숙이 뿌리를 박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분갈이한 이후에는 아이들 한 저는, 어, 뿌리 내릴 때까지 움직이지 않는 장소로 이동을 할 겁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지금 다 분갈이를 그제 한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아이들 뿌리 내림을 잘하게 하기 위해서 한쪽으로 옮겨 놓을 겁니다. 그래서 반 그늘이라고 하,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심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한쪽 자리를, 어, 요 밑에, 요 밑에 자리에다가 놓으려고 합니다. 여기는 좀 햇빛이 덜 들어오니까. 그래서 아이들 충분하게 이제 자리 잡도록, 뿌리 잡도록, 뿌리 내리도록, 어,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물도 이런 아이는 엄청 제가 잘라줬거든요. 뿌리를 많이 잘라줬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아주 서서히 한 십오 일 후에 물을 줄까 싶기도 합니다. 지금 잎 자체는 통통하거든요. 근데 통통한 상태로 키웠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루비도나 같은 경우는 뿌리가 굉장히 건강했습니다. 토분에 있던 아이를 여기에 옮겨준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한, 어, 일주일이나 십 일 정도, 십 일 정도 후에 첫물을 살짝 주고 물 반응을 하면 이제 일주일 후에 또 물을 한 반 정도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분갈이 이후에는 관리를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그 살구 미인금 같은 경우는요, 제가 요 아이를 부러뜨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심어줬거든요. 아, 요 아이도 이제 굉장히 오래되고, 어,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어떤 특성이 있냐면요, 이렇게 줄기가, 아, 이 아이가 은근히 약하더라고요. 칼슘제를 작년에 안 뿌려주고, 아, 이제 처음으로, 아, 제가 겨울에 뿌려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이가 줄기가 좀 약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 아이들 뿌리, 아, 그 줄기 상태가 약한 아이들은 특히 옮길 때 조심해야 되고, 어, 또 물도 잘 챙겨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분갈이를 같이 해줬습니다. 살구 미인금은 햇살에 나갈 때 굉장히 좋아하고요. 통통하게 이렇게 잎을, 어, 이렇게 통통하게 만드는 경우도 걸이대 햇살일 때 이렇게 통통하게 만들고 좋습니다. 여름에도 역시 저는 걸이대에 내놨습니다. 살구 미인금.
예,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요, 챔피언입니다. 이 아이도 제가 한 일 년여 정도 됐나라고 해서, 어, 영상을 봤더니요, 이 년, 만 이 년이 됐습니다. 여러분. 한 번도 분갈이 안 해줬고요. 이 밑에 잎사귀 자꾸 시름시름 별로 잎장을 키우지 못하고 단수를 올리지 못해서 영상을 찾아봤더니 요 챔피언도 오래됐고요. 뿌리는 그래도 건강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많이 잘랐어요. 새로운 이제 가는 뿌리하고 실뿌리를 많이 내기 위해서, 그래야 이제 아이들 양분하고 또 이제, 어, 물 흡수를 잘할 것 같아서 그렇게 했고요. 꽃대 올라오는 건 제가, 어, 재작년에 봤습니다. 그래서 아이 또 성장하는데 이렇게 뿌리도 잘라놨는데 아이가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에 그 에너지가 가지 않도록 제가 꽃대는 과감하게 잘라 주었습니다, 여러분. 네, 챔피언이라는 아이였습니다. 여기 작은 화분을 좀 찾았더니요, 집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기존에 이 아이가 있던 그 자리에 그대로, 어, 이렇게 앉혀 주었습니다. 예, 그리고 로제스타라는 아이입니다. 어, 예전에 이제 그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까 그 보여드렸던 이 아이하고 같이 왔거든요. 아랑이랑 같이 왔더라도 같이, 어, 농원에서 와도 뿌리 상태가 안 좋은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한, 어, 한 십여일 이상 말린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꾸덕꾸덕 말려서 여기에 풀분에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또 서서히 햇빛 적응을 해서, 어, 베란다 걸이대에 끼워 넣기가 좋거든요. 풀분에 심어 놓으면. 그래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 아이도 워낙 물은, 어, 농원에서 많이 줬던 것 같고요. 그래서 건강하고 통통한 상태로 말렸는데도 이렇게 통통하죠, 여러분. 그래서 그대로 이 아이도, 어, 심어줬습니다. 식재해서 뿌리도 이제 말리고, 어, 그 직근은 굉장히 밑, 어, 많이 이렇게 내렸어요. 그래서 이제 실뿌리, 가는 뿌리, 그 다음에 이제 많이 나와야지 이제 아이가 물도 흡수할 것 같아서 이 아이도 한 십여일 후에 물 반응하는지 보고서, 어, 물을 서서히 이제 늘려서 줄 겁니다. 이 아이도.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요, 바로 길바입니다. 길바는 여기에 있었는데 소인제 금을 제가 하나 드리고 온 거거든요. 지난번에 언박싱만 하고 이 아이도 이제 저희 집에서 베란다에서 적응한 이후에, 어, 다시 심어줬습니다. 그런데 어, 적응할 거랄 것도 없이 뿌리 상태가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좀 아이를, 어, 분갈이를 좀 해줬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소인제 금 이렇게 여기다 심어주고, 어, 길바를 이쪽으로 뺐습니다. 여기에 있던 아이는요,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미니트롬이라는 아이거든요. 이 아이도 이렇게 자구도 올리고 굉장히 건강하죠. 어, 이름이 미니트롬, 어, 미니하게 얼굴이 이렇게 작아서 그런 이름이 붙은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고 여기도 자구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입구가 좀 넓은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주면 이 아이들 자구가 좀 잘, 어, 자리 확보가 되니까 잘 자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여기에 옮겨서 심어줬습니다. 어, 예운분이거든요. 그러면, 어, 여기에서 이제 얼굴도 넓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두고 보고 나중에 경과도 여러분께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도. 예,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요, 어, 라조야입니다. 라조야도 꽃대가 올리는 중간에 제가 분갈이를 했거든요. 이 아이도 굉장히 건강했습니다. 이 아이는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다 자란 얼굴들이에요. 밑에 워낙 기존에 그 전에, 어, 왔, 왔을 때 얼굴은 밑에가요, 봄에 온 거거든요. 작년에. 다 이제 하엽으로 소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 년도, 이십이 년도에 큰 얼굴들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 큰 얼굴이 이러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또 다른 얼굴을 분명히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 이 아이 굉장히 순합니다. 어, 순하고 아이가, 어, 뭐 우기 지났는데도 크게 염려 없이 건강하게 잘 자랐던 라조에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꽃대 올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 아이는 좀 꽃대를 볼까요? 근데 지금 뿌리를 건드려 놔서 이 아이도 엄청 지금, 어, 뿌리 성장하는데도 애먹고 또, 어, 이 그 몸체가 엄청 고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도 꽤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한 번도 분갈이 안 해서 이번에 처음 분갈이를 했습니다. 건강했고요. 뿌리는, 뿌리 상태는 건강했고 아이가 조금 좀 떨어져 있었는데, 어, 한 몸 군색이 아니고 따로 몸이었습니다. 외따로 몸이어서 아이들 이렇게 좀 부딪혀서 아이들 등 돌리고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어, 똑같이 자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수련, 예전에는 맨 처음에 올 때는 엄청 아이들 몸집이 컸거든요. 해차를, 횟수를 지날수록 아이들이 굉장히 얼굴을 키웁니다, 여러분. 아, 줄입니다. 줄여서 이렇게 꽃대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 어, 러우철화요. 어, 겨울에 굉장히 예뻤죠, 여러분. 뿌리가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뿌리를 좀, 어, 털고 말렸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새 뿌리를 받으면 아이들이 굉장히 건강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다시 심어주고 여기 그 생얼도 말렸다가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봄에 아이들 키우면 되죠. 햇살 좋고 또 온도가 이제 계속 이렇게 들어오는 햇살도 굉장히 좋고 해서 십팔 도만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아이들 이제 성장기라서 아이들 이제 성장시킬 것 같습니다. 뿌리도 성장시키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얼굴도 성장을 시킬 거예요. 그 대신 이 아이들은 이제 분갈이를 해서 물을 안 줬기 때문에 광합성을 해도 물이 없으면 굉장히 힘겨워할 거예요. 그래서 아, 아이들 그 대신 이제 성장 속도는, 아, 이 몸에 있는 수분 갖고서 할 겁니다. 예, 러우 철화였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안 해줬습니다. 이 아이는 물 반응도 워낙 잘하고 깔끔해서 러우 그대로 놔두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예, 그리고 이제 모처럼, 어, 이 다이소 화분이거든요. 여기 블루엘프 아, 이 아이도 뿌리는 굉장히 건강했습니다. 아이들이 한 몸 군생은 아니에요. 따로따로 몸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이제, 아, 이렇게 분갈이 했는데요. 어, 건강하게 잘 있었습니다. 그래도 아이들 미리 아프기 전에 또 여름에 또 아이들 뿌리가 잘못되면 고사되는 경우도 있어서 이렇게 여기다 심어줬는데 이제 크기도 맞춰서 이제 클 겁니다. 크기를 키워서. 그래서 블루엘프도 이렇게 분갈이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나나후쿠 미니입니다. 이 아이도 여기 세 송이 또 뒤에 세 송이 이렇게, 어, 저 네 송이, 이 아이는 각자 이렇게 데리고 와서 합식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뿌리 정리를 다시 해서 새 뿌리를 받으면 또 굉장히 건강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워낙 이 연차가 돼서 아이가 얼굴을 줄인 것도 있지만 또 뿌리 상태가 한 번씩 또 이렇게 새로운 뿌리를 받아주면 건강해서 영양분 또 수분 섭취를 잘해서 아이들 광합성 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또 영양 보충을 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해줬습니다. 예, 어, 흙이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배합토를 정리하다 보니까 어, 예, 필요한 게 있어서 지금 이제 주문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 오면 또 아이들 분갈이는 계속 이어져야 될 것 같고, 또 중간에 이제 작년에 창장, 창다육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아이들이 건강하지 않아서, 어, 그쪽으로 가서 말씀드릴까요? 네, 여러분, 창다육은 여기 이제 가을에 들어오면서 많이 분갈이를 했습니다. 작년 우기 지나고 아이들의 상태가 좀 안 좋은 아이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 아이들은, 이 아이들은 가을 분갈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